여러분들 지금 83일 남았나요? 오케이. 84일이요? 네. 84일 남았으면 이제 어차피 글렀습니다. 뭐가 글렀냐면 양에 대한 욕구를 여러분들 충족시켜 나갈 수가 없어요. 어? 뭐 예를 들어서 84일 동안에 수학을 예를 들어보면 하루에 100개씩 풀어봐야 8,400개. 오케이? 1,000개씩? 그래봐야 84,000개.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겁니다. 도대체 얼마나 풀어야지 여러분들의 불안감이라는 걸 해소시켜 나갈 수 있을 것인가? 여러분들 답은 딱 나와 있죠? 아, 이거 양으로는 해결이 안 될 일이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데 제발 날짜가 이렇게 카운트다운 되어진다라고 해가지고 여기 일정이 바빠지는 건 모르겠는데 마음이 바빠져서는 절대로 안 된다. 어? 마음은 이미 여러분들 이미 완성했다고 생각하십시오. 지금 향후에 84일 동안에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뭐냐 하면 혹시나 있을지 모르는 약점들 발견해서 극복해 나가는 겁니다. 진짜 여러분들 무게중심을 어디다 둬야 되냐면 질적인 공부, 여기다가 여러분들 무게중심을 둬야 되고, 질적인 공부는 마음이 편안해야지 여러분들 질적인 공부가 완성되는 거지. 마음이 바쁜 애들한테는 절대로 이루어질 수 없는 일들이에요.